아, 이번 판은 좀 다르게 할까 그냥. 어? 어, 계약을 건다고? 뭐지, 이 친구? 아니, 이 친구 이렇게 그냥 첫 킬을 준다고? 그래, 너 그거 먹고 나 요거 먹을게. 어, 뭐야? 공을 바로 쓸 수 있네? 아, 계약이야? 칼리가 저걸 먹네. 그냥 죽자, 친구. 일로와. 쟤들 일로와. 이번 판 좀 게이스럽게 가볼까? 근데 자기장 뭐 다 줄어들 때까지 싸우겠네, 이거. 이 봐봐, 탱 한다고 하니까는 막 불귀신 같은 거 주고, 이 봐봐, 드락사르 주고. 아, 드락사르 지금이라도 먹을까? 아니야, 됐어. 난 가골 먹을래. 비벼, 하루 종일 비벼. 맞네, 나 어차피 뭐야, 아이템 여거잖아. 최첨단 발명 가니까 가골 막 써야지. 가골 팔 초밖에 안 돼. 살려라, 살릴 수 있다면. <laughs> 버텨. 버티면 제드가 잡아주겠지. 덤벼라. 경찰 같은 신장. 저거 잡았고. 기다려, 기다려. 벌써 백이십이다. 달다. 헉! 이 봐봐. 아까 드락사르 나오고 지금 최상급 조준경 부착 나오고 진짜 왜 이래 얘들. 라이어. 찜솥 비벼. 항심 내놔, 항심 내놔. 항심 잘 먹고 갑니다. 항심 좀 줘보소.
깡, 깡, 깡. 각성 더블유에 가골까지 키면, 그리고 나 찜솥인데. <laughs> 찜솥 삼천칠백이다. 진짜 야무지게 즐기네. 절망의 심연 가야겠다. What the? 최상급 베인은 what the지 진짜. 강심 내놔. 다음 강심 줘. 그렇지 그렇지, 살려 살려란 말이야. 강심. 아 뭐야, 찜솥에 그냥 구워졌네. 진짜 우리는 딜 아니면 탱이다. 한 입만, 한 입만. 난 안 죽여. 나는 오로지 강심만 뜯으면 돼. 깡, 깡. 오! 가한 도중에 터졌어. 한 번 더 깡. 한 번 더 깡. 나피리도 강심. 죽이지마, 안 돼. 지옥의 전도체? 이거나 먹어볼까? 아! 강심 주고 가! 강심 주고 가! 강심 천 스택. 전설 탱커 딱 사면은 혹한 두 번의 전투 라운드 후 종말의 기호로 바뀐다. 강심 줘, 강심. 검을 뽑아라, 베인. 그리고 죽어라, 베인. 강심 내놔.
뭐야, 어디 갔어? 각성 큐도 쏠쏠해. 음. 자, 종말의 겨울 이제 알로 지지기만 해도 내려 들어오고. 아트마 피통 팔천. 일로와. 아, 죽이지마. 나 진짜 먹을래. 얘들 어차피 막폰데. 뻥 터졌어. 죽어라 베인. 살려. 파이크 어디가? 살려야지. 어, 이거 죽겠는데. 근데 여기서 쟤들을 살린다면. 야무지구만. 와, 절망으로 만 오천, 찜소도 만 삼천. 지져볼까? 살금살금. 종말의 겨울에 각성 더블유 종말 가골까지. 안돼, 죽이면 안돼. 아이고야, 죽여버렸냐. 살려, 살려. 얘들들 이제 얼마 없다고 죽는다고. 아, 맞다. 나 절망도 효과 받는구나 생각하니까. 막바지에 생각났네. 이러니까 피가 이상하게 차지. 뭔데 몇 초? 야, 뭔데 이거? 절망 몇 초인데? <laughs> 절망 이 초마다 피 차는 거 레전드네. <laughs>